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 항상 꽃길만 걸으시라고 제가 꽃길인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박수.
와.
오.
말만 들어도 재밌네.
저요. 우리 원장님 좋아하는 노래야.
태용아! 그러고 나서 말만 들어도 좋아.
태용아, 저 그리고 새해 특집이야. 그러니까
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도 해줘.
멘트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
Merry Christmas.
와. Happy New Year.
Merry Christmas.
이제 아니 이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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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설명.
촬영해.
네.
야, 태웅이 다 찍으시려고 아주 그냥 팬미팅이네 오늘 태웅이. 아, 좋겠다.
그거 언제
잘 커라. 그 내가 뭐 아, 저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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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기 아니.
수많은 만남도, 수많은 인연을 맺고 너의 열정에 친구 너 하나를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니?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우리라 하기에 고단했지만 너 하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 내 인생 꽃길이라오.
와.
야.